나왔어?
아, 나갔습니다.
탔어?
시동 걸었잖아, 임마.
안 들리던데 작아서. <laughs>
아, 덥다. 진짜 덥다.
아, 재밌다. 재밌겠다. 설렌다, 설레.
아, 또 어디야?
출발할 때 알려줘.
나 여기, 시, 여기 신호등이야? 너 경찰차 바로 앞이야?
아니, 그 차, 하얀 차 앞에. 그늘에 서 있어.
아, 비상 깜빡이 키네?
걔 앞에, 어. 걔 앞에 안 보여?
아, 안 보여. 차 가려져 있어.
아, 한숨 자고 일어나도 안 오겠네. 어, 비키다.
빨리 와.
너야?
<laughs> 버가 재밌게 가보자고.
그래. 어, 너 거 크다.
크지?
너 좀 안 불편해?
어.
이렇게 손 벌리고 타야 되는 느낌인데?
원래 이게 남자 아니겠어?
그, 서양, 서양 남자?
아니, 나 동양 남잔데.
아, 이게 왜 이렇게 빨라? 야, 너 좋겠다.
왜?
빨라.
너도 빠르잖아. 잘 따라오는데? 뭐야, 너 왜 이렇게 뒤에 있어?
너가 다 안 땡겨서 쫓아가는 거지.
아, 그래? <laughs> 아까 분명히 가까이 있길래 내가 좀 땡긴 건데.
좋겠다.
뭐야, 바로바로 바뀌어주네?
어우, 나이스. 가자! 와, 니 배기에서 바람 나왔거든?
어.
그게 날 때려.
<laughs>
신기하다. 아닌가? 그냥 바람 분 건가?
어! <laughs> 인사해야지.
했어.
<laughs>
난 꾸벅했어, 그냥.
바린이처럼?
아.
<laughs> 인사를 아주 여, 여, 여유롭게 해주시네.
받아주시네. 저런, 그, 저런 차 타는 분들 보면은 되게, 어, 되게 뭔가 경력이 어마어마할 것 같지 않냐?
어. 어드방? 어. 그치. 여유로워 보여, 뭔가. 우리는 긴장하고 있는데. <laughs>
뭔가 경력이 대단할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우리 여기로 그냥 쭉 가는 것 같던데, 거의.
어,
어, 야, 이 간판 떨어지겠다, 이거. <laughs>
그러게. 아,
너가 여기 혼자 왔었던 데지.
아, 라인블럭.
어.
어. 맞지? 강민경 같아?
아니?
아, 알쓰리 언제 타노?
알쓰리.
나도 백 넘겨서 달리고 싶다.
<laughs> 거기 왜 엄지척 안 해?
아, 몰라, 바빠.
<laughs>
아, 근데 저 사람들도 멋있다. 뭐야, 알몸 아니었나?
아, <laughs>
뒤, 뒤에 분이 알몸 같았는데?
아 진짜?
아, 아닌가?
알몸, 알몸으로 탈 수가 없지.
살색이었는데, 뒤에. 아, 그런가?
걸리지 않나?
불법이야? 아니지, 헬멧만 쓰면 괜찮지 않나?
아, 그런가? 안 될 것 같은데?
어. 차 탈 때도 알몸에 운전벨트만 하면 상관없잖아.
근데 그게 풍기문란 막 이런 거 아니야?
음, 아, 아, 그런가?
어.
아, 멈추지 마라. 덥다.
아니야, 여기 카메라 때문에 그래, 카메라.
그래, 그래. 그래서 가라.
근데 카메라 칠십 킬로미터인데 너무 느리게 가네?
야,
야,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졌어?
그거 해놔서 그런가? 약간 쉴드 살짝 열어서
아, 바람 소리 때문에 그런가?
그런가?
아, 실드 다 닫았잖아, 그래도.
어, 닫긴 해.
어, 그럼 잘 들리는데, 원래. 바람 때문에 그런가?
마이크 위치가 바뀌었나?
입이 돌아갔나, 이거?
아, 그럴 수 있다.
<laughs>
어제 술 처먹고 탄 데서 자가지고.
아, 진짜? 어디서 잤는데?
내 방 바닥.
아, 진짜 침대를 냅두고?
아니, 자다가 내려온 거 같기도 하고.
음.
내가 뭐 아냐?
야, 한 절반 정도 가서 쉬었다가 가자.
아, 가다가 여기를 휴게소 같은 거 안 나오나?
안 나오지 않을까?
어. 좋아, 좋아. 타이밍 오늘 기가 막혀가지고. 어, 나 여기 옛날에 물류, 물류 알바하러 왔던 데가
물류? 물류는 보통, 보통 오포 쪽에 있지 않나?
지나갔어.
어?
자, 여, 여기를 한번 일 끝나고 여기 근처에서 지나간 것 같아가지고. 네가 뭐 아냐?
누구랑 갔는데? 야, 근데 바람이 저 왜 이렇게 불어?
어, 그래서 좋지 않냐? 그래서 안 더운 거야.
시원하긴 한데 뭔가 바람이 계속 때리면서 불어가지고.
지금, 어, 지금 더워. 근데 알쓰리 나중에 타면
어.
내 맘대로 막 조져도 되는 건가? 막, 그러니까 막, 막, 알피엠 막 아무렇게나 하다가 막, 막.
뭐 네 거니까 네가 알아서 하는 거지 뭐.
아니, 그래도 괜찮은 건 사람들이 막 조지면서 타는 거라고 그러길래.
어, 뭐 조지면서 타든, 어, 조지면서 타든 뭐 어떻게 그냥 막 중립으로만 타든 사는 사람이 마음에 들어 하면은 다 팔리는 거지 뭐.
오알피엠이라고.
<laughs>
아니, 아니, 이상 이, 있나 없나. 이런.
어, 이상은 모르겠네.
이상 뭐냐 이거지.
어. 근데 막 안 좋다는 사람도 있고, 근데 또 그렇다고 너무 안 타는 것도 안 좋다는 사람도 있고.
아, 추워. 아, 추워.
어? <laughs> 긴장했네 이거.
아니, 닭이 안 오시는데?
<laughs> 더워가지고.
슬슬 아, 멈출 때 덥지 않냐?
더워 멈, 멈추면 더워 햇빛 때문에.
차가워. 근데 왜 뚜시 안 했어?
아, 선크림 발랐어.
어, 어.
너 안 발랐어?
바를 거야. 얼굴만 발라.
<laughs> 얼굴 헬멧 쓰고 있잖아.
아, 얼굴 그래도 탄다 그러길래.
<laughs> 아, 투명
그냥 외출할 때는 무조건 바르라 그래가지고.
클리어 쉴드면은 저기 할 수, 야, 사십오 킬로미터 직진이다 여기서.
아, 너무 좋아.
어, 거의 근처까지 직진이네.
너무 좋아. 아씨. 아씨. <laughs> 나 헬멧 쓰고 귀 긁을 뻔.
<laughs>
개웃기네.
오!
와.
저 아론인가?
몰라, 몰라. 그냥 개무시.
수천알인가?
아, 부럽다.
어, 어, 자기통 소리였는데.
어.
어, 뭐, 그래도 이거 이, 인사 잘 받네.
<laughs> 핫박스 없으면 해줘야지.
<laughs> 어, 손 많이 없어졌다. 많이 탔네.
많이 탔어. 삼백 킬로미터 탄 거 지금.
응. 아, 너 커브 탈 때는 너한테 인사 안 해준다고 막 그랬잖아.
아니야, 해줬어.
<laughs>
새끼가. 아, 나 알쓰리 입문하면 이거 붙잡혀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대. 아, 참말로.
야, 얘가 씨씨가 더 높은데? 근데 알, 알차라 좀 다를라나?
아니, 속도는 알쓰리가 어.
응, 맞아. 얘는 무거워서 그래.
알, R차 같은 F차 같은 뭐라 뭐라 하던데.
그냥 알쓰리지 뭐.
어.
<laughs>
어, 알쓰리가 장르다.
알겠어. 난 알쓰리 좋아.
아, 뭐, 너무 좋아.
응.
하고 싶어.
사고 말해.
멋있는 애들 있잖아. 아, 알원, 알식스
아,
그런 거는 무서워서 못하겠어.
음.
택시에서 따봉한 거 봤어?
아, 진짜? 못 봤어.
내 영상에 안 찍혔나? 찍혔어.
아, 여기에 찍혔을 수도 있겠다.
뒷자, 택시, 택시 뒷좌석에서 아예 손 바짝 내밀고 따봉 해주시던데.
아. 아, 진짜?
어, 근데 나는 호박을 했는데 너한테 한 거 같아, 아무래도.
<laughs> 야, 칼국수 조심해.
오, 오, 어, 아예.
왜 그래? 털렸어?
뭔가 미끄, 약간 살짝 그런 느낌? 깜짝 놀랐네.
조심해, 조심해.
그러니까.
좀 속도 줄여.
바퀴 몇 인치 돼야 안 털리나?
속도 줄여, 속도. 손잡이를 꽉 잡아야 돼.
너는 아예 안 털려? 느낌도 없어?
어, 난 지금은 없긴 해. 근데 불안하긴 하지, 괜히.
아, 어, 나도 그런 느낌 정도인 것 같아.
어, 이게 커브로 털려보니까 조금 그 느낌을 아니까 그런 것 같아.
어, 불안.
아씨, 언제까지야, 이거.
끝이 없네.
막 흔들흔들 거리긴 해, 조금.
어, 어, 맞아, 맞아. 따봉 택시 계속 같이 가네.
어,
봐봐. 창문 열려있을 듯.
닫았는데?
어, 너 팝콘 소리 난다, 막. 짜증나게.
나 팝콘 튀긴다니까?
이거 좀 짜증나네.
응, 내 거 거의 씨지브이야. 내가 이거 팝콘 터진다 했잖아. 근데 네가 옌병이라 그랬잖아.
<laughs> 그건 맞지.
어. 와, 내 손 타겠다. 근데 내가 이, 일할 때 여기 긴팔 입잖아.
그러게.
그래서 손 등만 탔거든.
응.
그래서 여기 지금 태워야 돼. 똑같이 맞추려면.
안 물어봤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지마, 나 아직 초보자야. 이게 살인미수야.
<laughs> 원래 내 계획은 이거야. 가서 돈가스 먹고 루트원을 가. 바로 잠수교 갈라 했거든.
응.
근데 아마 피곤해서 잠수교를 못 갈 수도 있어.
그러게.
어.
아, 역시 이게 친구랑 타야 돼.
왜?
그래야 재밌는 거야.
<laughs> 야, 주유소 빠질 준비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
있, 있을진 모르지만 내가 그래서 일부러 바깥 차서 놓은 거야.
어.
야, 여기 가자.
아, 여기야?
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한 군데서 같이 할까?
어, 일로 와.
아, 그래?
나 근데 지금 지갑이 어, 꺼내야 되거든? 꺼내줄 수 있냐?
내, 아, 내 걸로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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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응.
왜 이렇게 위험하게 오는 거야?
아, 더워, 씨.
끝났어.
앞으로 살짝 가.
살살 갈게.
아니, 그냥 할게.
야, 너 조심해라, 이거. 이거 주, 주유건이 이상해. 아까 세 칸 넣어, 세 칸 되길래 더 넣었어야 됐나 했는데, 야, 버스 온다. 꽉 차버렸네.
일로 쭉 직진할 거지.
아, 뭐야.
갑시다. 아, 너무 더운데?
더워?
어.
맞아. 어, 시원해. 이렇게 또 허리 피면 시원해.
아, 기름 넣을 때 개더웠어. 와.
팔, 팔 사이로 바람 들어와서 시원해. 나 티 하나씩 더 가져왔는데.
<laughs>
이제 절반 정도 왔네.
어, 절반 살짝 못 온 거. 아, 절반 정도.
응, 한 시 반 도착 예정이니까.
아니, 음료수 하나 먹자, 우리.
가다가?
편의점, 어, 존나 덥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목마르다.
아,
맞아, 목마른 거였어, 이게.
오케이, 오케이.
배가 고픈 게 아닌 것 같아. 그거 알지? 그 술 취해먹고, 그, 풀리지 않는 갈증.
어, 아씨, 엔단 들어갔어. 다들 이렇게 땀나면서 타는 건가? <laughs>
그지? 일하는 사람은 아니면 취미로.
어. 아, 그때, 아, 어, 바이크 카페 한번 갔는데 다들 막 멋있게 이렇게 타고 왔는데 내리는데 땀 범벅이더라고, 얼굴에.
아, 그치.
<laughs> 어.
발 아플까봐 바로 빨아야지.
<laughs>
아, 기름 넣어서 좋다.
안전해? 뭔가 기분이?
아, 그지? 이제 어디든 한 번은 갈 수 있다, 좀.
<laughs> 아, 편의점이 이렇게 딱 주차장 있는 데가 있으면 좋은데.
아, 너무 좋지.
어.
최고지. 아, 어, 야, 맨홀 뒤진다, 야.
<laughs>
나 핸들 놓칠 뻔했어.
아, 진짜? 나 그 싹 피했는데.
아예 살짝, 몸 살짝 써가지고. 어이씨. 뭐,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, 네 역할이?
아니요, 넌 그럼 눈 감고 다니게? 야, 저기 편의점 있다. 저기 가볼까?
어이가 없네. 어, 가자.
어?
지금! 아, 예기치 못한 오르막이네, 또.
<laughs>
연습의 성과를 좀 보여줘야 돼.
이것도 오르막으로 치는 거야?
<laughs>
브레, 내 기준에 브레이크 안 잡았을 때 밀린다.
어. 근데 다리로 버틸 수 있잖아. 다리로 버티면은 브레이크 안 잡고도 갈 수 있잖아.
아니야, 나는 그 정도, 너는 많이 굽어져서 그래, 무릎이.
아, 그럴 수 있겠다.
나는 버티기 좀 힘들어.
<laughs>
살짝 굽혀져 있어가지고.
버텨 이 새끼야. 야, 붙지마. 오른쪽 갈 거야.
<laughs> 아니, 별로 끼든가.
아, 나 못 가게 막으면 어떡해. 아니야, 여기는 저 꺾어지는 거니까 저기서 빠지게. <laughs> 못 가게 막아놓고 있어.
가, 가, 가자.
나이스. 음료 한 잔 합니다.
아, 존나 덥.
와씨.
어, 어, 출렁거리는 것 같아, 속에서. 파워에이드. 파워, 파워에이드? 맞나?
파워 에이드.
아, 나, 아, 섞은 안 했다.
<laughs> 신호 이제 바뀔 것 같은데?
아, 씨. 씨, 가자. 아, 석근. 아, 석근이 나 때린다. 아.
아, 어떻게. <laughs>
가다가 신호 길 때 해야지.
너 그거 습관을 길러야겠네.
아니야, 내 요즘에는 다 했는데, 아, 까먹었네. 방금 음료 먹다가.
<laughs> 와, 바람 오진다.
그니까. 아, 힘이 안 된다.
뭐다?
힘이 안 돼, 힘.
아, 오늘 이후로 시험장 가겠구만.
아, 이게 최대야, 지금. 팔십.
<laughs> 우리 삼백 미터 가서 빠져야 돼.
아, 그래?
너 내비 같은 거 보는 거 아니야?
그러네. 맞아, 나도 이백오십 미터, 이백 미터, 백 미터.
여기다, 여기서 빠지는 거야.
아, 아, 아.
다 왔습니다, 이제.
어,
잠깐만.
여기서 우회전하라는데?
그리고
조심.
아, 이 길이 약간 지름길로 안내하는 건가?
만 명이면 그럴 수도.
버스가 여길 간다고?
버스는 못 오는 길이 장애인 아니면 못 올 것 같은데 버스.
그니까
어떻게 잘못 오면 돌리지도 못할 것 같고.
여기서 오른쪽 다 왔다. 버가.
어, 버스가 또 있는데?
야, 오토바이 진짜 많은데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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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라이딩 하면서 오시나 보다. 와, 짱이다.
그니까 우리도 여기다 대자. 우와, 저거 뭐야?
와, 짱이네.
사람 진짜 많지?
응. 엄청 많아.
어, 너 너무 가까이 된 거 아니냐?
아, 언젠 가까이 대라 그러고 언젠 아니라 그러고. 씨.
<laughs>
<laughs> 꼴리는 대로 한 거 봐?
도착!
아, 더 초라해지잖아 이러면.
어, 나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.
엘로이 가려.
봐봐, 오는 거 어땠어?
어, 좋았어. 어.
뭐가 제일 좋았어?
달리는 기분이 좋았어. 알쓰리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아주 많이 들었어.
어우, 면허 언제 따게?
백 이상은 나가야 그래도 될 것 같아. 쏘진 못하지만.
면허는 언제 따게?
올해.
또 안 탄다고 파는 거 아니야?
아니, 만약에 다음 달이라도 알쓰리 신형이 출시하면은 당장 딸 의향이 있지.
아, 빨리 샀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개 쏘고 싶어. 너 못 따라오게 해버리고 싶어.
왜? <laughs>
<laughs> 내가 항상 직공문에서 당하다 보니까
근데
응아 오고 있어? 이거 한번 하고 싶은데.
<laughs> 잘 오고 있어? 버가 오고 있어? 이상 버기의 꿈의 바이크
<laughs> 꿈밖까지는 아닌데.
인터뷰였습니다.
꿈밖까지는 아닌데. 이런 거 해야지 너도.
아, 너무 시원하다.
구독, 좋아요 <laughs> 이런 거 개짱.
누구 건데? 아니, 내 걸 해야지.
아, 여기다 이렇게, 아, 여기 왔다고.
아, 내 걸, <laughs> 아, 내 걸 해야지.
<laughs> 여기 왔다고 남기는 거지. 이렇게 해서 구독, 좋아요, 공유까지, 알람까지.
아, 구독 안 눌렀는데?
아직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, 가입까지, 여기까지.
<laughs>
<laughs>
아, 내 거를 그렇게 좀 해라.
아, 그래, 너 것도 해줄게. 자, 구독 취소. <laughs> 구독, 가입까지. 근데 너 뭔데 가입이 있냐?
<laughs> 몰라. 자, 잘 먹겠습니다.
어, 여기 잔디 깎는 전동 머신이 있어.
어, 나 아까 왔을 때 봤어.
혼자 돌아다녀. 태양열인가 보다.
그럴 수도 있지. 간다?
아니, 아니. 아, 새끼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.
<laughs>
창피해?
아니.
창피한데 뭐.
<laughs> 안 창피해. 야, 여기 들어가야 돼.
오케이.
너 내비 찍었어?
아, 잠깐만.
왜?
멈출 때 있나?
여기 잠깐 세워야지.
그래, 그래. 잠깐만.
왜?
오케이. 지금 알아서 다행이다.
턱끈?
어.
<laughs>
오케이, 가자. 아, 잠깐만. 아씨. 어디야?
너 어디야?
너 안 보인다. 가고 있어.
왔어?
어. 차 있어?
없어. <laughs> 차 있는 것도 봐줘야 돼?
그래, 아니, 너가 먼저 가길래.
<laughs>
없으면 나도 안 보고 갈라고. 어? 아, 오토바이 점점 좋아. 이제 알쓰리만 타면 돼.
그치. 알쓰리를 살 수 있을 것인가?
알쓰리만 타면 이제 부족함 없어.
그는 면허를 진짜 딸 것인가?
탈 것인가.
<laughs>
하긴 따야지. 카페를 올 때마다 경각심을 느끼고.
자주 데려와야겠구만.
그리고 타야 되지 않나, 오빠?
아니, 아니야.
아, 그래? 나는 타라고 돼 있었어가지고.
어, 너 어디로 찍었어?
집.
아, 용인으로 찍으라니까.
아, 그래?
어,
아니야, 니 어디, 어디로 찍으라고 말 안 했어.
루트원 간다 했잖아.
나는 성남 먼저 가서 어떻게 갈라 그러는 줄 알았지.
아, 그, 그러면 바보짓이지.
개멋있다.
야, 저, 저렇게 달려야 돼. 너랑 나랑 나란히 달리는 게 아니고 저렇게 지그재그로.
뭐가.
나란히 달리면 위험해.
나 지그재그야.
너 방금 옆에 왔었잖아.
나 지그재그라고. 잠깐 들른 거야.
<laughs> 왜 들러? 와, 배기가 확실히 다르다.
아씨, 멈춰야 되지. 아, 못 따라갔어.
그치?
<laughs>
아, 신호 때문에 그렇지. 저 마지막에도 간당간당하게 갔잖아.
아, 벌주만 대로 존나 땡겼어.
<laughs>
아니, 살이 존나 탔어, 지금. 빨개.
야, 너 왜 이렇게 빨개?
그지? 보여?
야, 진짜 빨간데?
여기랑 다 탔어, 지금.
나, 나도 그래?
안 발라서 그런 거고. 지금 아직 진짜 탔어.
그래, 너 진짜 빨개.
그러니까. 탔어.
오,
아, 제대로 오늘 바다 한 번 못 가보고 다 탔네.
그니까 쿨토시 다음에 해야겠다. 아, 쿨토시 좀 더울까봐 안 했는데.
일 탔는데.
아, 용인이다, 용인.
드래곤.
엄지척 한번 해줘.
아, 나 내, 내 스타일 아니야.
왜?
저건 내 스타일 아니야.
<laughs>
나, 나, 아예 나는 알차 형님들한테 땀 한번 날리고.
너보다 동생일 수도 있어.
<laughs> 하긴.
<laughs> 나이 우리 웬만큼 먹어서 동생일 수도 있어, 알차면.
맞아. 이십 대일 수도 있겠다.
그치? 어...
자동으로 떨려.
아니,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, 땅을?
아,
<laughs> 우리도 들어갑니다.
들어가?
어. 저분들은 못 따라가지만.
아, 절대, 어, 여기 왜 이렇게 더워, 여기?
어, 야, 뜨, 왜 이렇게 뜨거워?
어, 여기 미쳤다. 여기 뭐지? 진짜 털어놨나?
다 왔다.
벌써 다 왔나?
어, 다 왔어.
아, 창피해, 벌써. 와, 짱이다.
우리도 왔습니다, 여기.
아, 알쓰리. 나 없었대요.
뭐가 내 옆에 그냥 돼. 내 옆에다 대도 돼.
내가, 내가 듣게.
응.
고생했어, 버거.
내 거 너무 커요.
너, 너 사진 찍을 거야?
아니, 안 찍어.
<laughs> 왜 찍찍을 해?
아니, 아니. 하양 이렇게. 아, 근데 이, 다 이런 시절이 있는 거지, 그지?
그치, 다 있지, 누구나. 야, 버거 왜 도망가, 너? <laughs>
빨리 와, 빨리.
어차피 거기 신호 걸리잖아.
응. <clears throat> 우리 왜 좌회전, 좌회전으로 가잖아.
도, 어, 도망가기 선수네?
바로 간다.
야, 너 오토바이에 자부심을 가지란 말이야.
아, 그래, 여기는 매니아들이 있는 데라서 좀 그래.
근데 하필 신호 걸릴 때 갔어. <laughs> 신호 딱 바뀔 때 싹 갔어야지.